넓이.
자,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진도북을 어디 할까요?
75, 77부터요.
74 했죠?
네.
75 했죠? 76 있어요? 있으면 다 말해. 나 어차피 몇 초 안 걸려.
1번.
예? 진짜 다 말하네. 1번이요?
X는 맞아요.
여기 28이잖아. X 62 누가 봐도 찾았고 여기 찾으면 되잖아. 다 말하지 마. 오케이. 자, 또 여기서 있나요?
아니요.
넘어갑시다. 77은 10번 봅시다.
10번이요.
이거 마름모 아니야?
네.
마름모잖아, 마름모. 그러니까 여기가 3이 여기도 3이잖아.
네.
그럼 여기는 8이잖아.
네.
8이 4개니까 32잖아. 둘레니까 8, 4, 32. 마름모는 네 변이 다 똑같아요.
43, 94.
괜찮나요?
네.
자, 또 여기서 질문.
8,
8번 봅시다. 등변사다리꼴이다. 자, 근데요, AB랑 AD가 같대요. 그럼 여기는 몇씩 나눠 갔죠?
40,
40씩 나눠 갔죠?
네.
됐죠? 그럼 여기도 40이죠?
네.
그럼 여기가 80이죠? 여기가 80이죠?
네.
그럼 여기는 60이죠?
네.
끝. 자, 또 질문 있나요?
음,
오케이, 넘어갑시다. 78페이지에서 질문.
12번.
45,
자, 14번 봅시다. 전체 넓이가 뭐래요? 40이래요. 자, 다시 3대 5. 3대 5. 얘들아, 8칸에 40이래. 한 칸당 얼마야?
5.
5잖아. 5, 8에 40이니까. 3칸이면 15, 5칸이면 25. 나눠가니까 25가 다. 그 우리 6학년, 초등학교 6학년 때 배웠던 비례 배분이랑 똑같은 원리입니다. 이렇게.
15번, 15번.
11번이요? 15번 봅시다. 아니 뭐 절반이잖아. 얘들아, 근데 평행사변의 넓이가 밑변 곱하기 높이지. 그죠? 근데 이 삼각형 입장에서 보면 밑변은 똑같잖아. 어차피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니까.
네.
그러니까 이 삼각형은 전체 그냥 절반일 거라고. 물론 그렇기 때문에 x랑 y라고 했을 때 x 더하기 y도 몇이야? 15예요. 그냥 절반이야 무조건. 왜 삼각형은 사각형의 몇 배? 2분의 1배. 그냥 딱 절반. 삼각형은 사각형의 절반. 여기 또 있나요?
아니요.
자, 넘어갑시다. 자, 79페이지에서 질문
다 해주면
17, 18.
다 드리겠습니다. 자, x 더하기 y를 구합시다. 이거 뭐예요? 일단 평행사변형이네.
네.
오케이, 접수 완료. 근데 보시면 여기가 35지. 그럼 여기도 35지.
네.
여기가 뭐예요? 직각이지. 아, 그러는 순간 얘가 뭐로 변해요?
마름모.
마름모로 변해요. 그럼 x는 7이죠.
네.
끝났는데 y는 35죠 뭐. 그 평행사변형에서 절반 딱 하면 내가 이쪽이랑 이쪽 똑같다 그랬잖아. 그러니까 y도 35가 돼야 되지. 데칼코마니. 됐죠? 자, 이거 BC의 길이를 구할 건데 이렇게 평행한 거를 이거 평행사변이죠. 그럼 여기가 6이겠죠? 여긴 10이죠? 근데 여기가 120이지 얘들아. 여기가 평행사변의 대각의 크기 똑같으니까 여긴 몇 도예요? 60도죠? 그러니까 얘는 여기도 10이지. 그러니까 얘는 뭐야? 정삼각형이니까 여기도 10이지. 그러니까 답은 16. <laughs> 됐나요? 자, 제가 할게요. 잘 봐요. AOD 여기가 8이래요. 근데 2대 3이래. 잘 봐요. 얘들아, 두 칸에 8이야. 한 칸당 얼만 거야? 두 칸에 8이잖아. 2짜리가 8이잖아. 그럼 한 칸당 얼마야? 4죠, 4. 두 칸에 4, 8이면 한 칸에 4지. 그럼 세 칸에는 12겠죠? 맞죠? 맞아요?
네.
그럼 끝났는데. 왜냐면 여기 이것도 2대 3 아니야? 이것도 2대 3 아니에요? 맞아요? 그럼 두 칸에 12죠? 그럼 한 칸에 6이지? 세 칸엔 몇이야?
16.
18. 끝. 끝. 넘어갑시다. 자, 여기서 나영에서 질문. 네?
4번.
4번 봅시다. 자, 전체 넓이가 30이래요. 자, 여기 봅시다. 2대 1이죠. 아, 근데 너네 이거는 아까 하나 내가 몇이라고 전체에서? 전체에서 A, B, P, D 절반이니까 얘 전체는 15지. 근데 세 칸에 15래. 그럼 한 칸당 얼마야? 5겠죠? 그럼 여기 15. 그러니까 답은 5. 10이랑 5를 나눠 가져야 되죠. 전체 30의 절반에 15를. 자, 전체 질문 있어요? 없으면 넘어갑시다. 빨리빨리 질문하세요. 자, 여기 81페이지.
없나요? 82페이지.
12번.
12번 봅시다. 저희 A, B, C, D 보면 얘들아 A, B, C, D 있잖아. 이거랑 A, B, E랑 같은 거 알아? 넓이가? 보면 여기는 공통이죠. 근데 얘가 지금 평행하지. 얘나 얘나 같죠. 그러니까 결국 그냥 답은 36 그대로. 그대로. 이게 이렇게 되잖아. 이런 거예요. 얘나 얘나 똑같다는 거예요. 여기는 공통이고. 그래서 사각형이나 삼각형이나 똑같다고. 또 질문 있나요?
14번.
14번 봅시다. 여기 보시면 OAB랑 여기랑 OBA랑 여기랑 같다. 얘들아, 이거 같다는 건 얘는 무슨 삼각형? 이등변 삼각형이에요. 이등변 삼각형이란 뜻은 결국 근데 여기 봐봐. 여기도 이거죠. 여기도 이거죠. 결국 대각선의 길이라 서로 뭐예요?
같아요.
같으면 얘는 무슨 사각형?
정상.
직사.
직사각형. 정사각형은 아직 몰라요. 조건이 아직 하나밖에 안 나와서. 그러니까 몇 도? 90도. 됐죠? 넘어갑시다. 자, 여기서 질문.
16.
다 할까?
네.
다 할게요. 아, 근데 내가 저번에 얘기 안 한 게 있는데 얘들아 잠깐만. 아, 뭐 따라올 필요 없어요. 따라 와야겠네. <laughs> 62페이지. 62페이지. 이게 뭐냐면 어떠한 사각형이 있을 때 그 변의 중점끼리 연결하면 어떠한 사각형이 나올까라는 것을 여러분들이 암기하셔야 돼요. 잘 나와요. 평행사변형의 중점을 연결해서 다시 이어버리면 똑같이 평행사변이 나옵니다. 근데 직사각형은 마름모가 나와요. 직사각형의 변의 중점들을 연결하면 마름모가 나와요. 반대로 마름모는 직사각형이 나오고요. 정사각형은 정사각형이 나와요. 이거 말고도 거기 하나만 적으세요. 다섯 번째인데 얘가 제일 잘 나옵니다. 등변사다리꼴 있잖아요. 등변사다리꼴 중점을 이으면 뭐가 될 것 같아? 이렇게 생겼으면 중점을 연결했어.
마름모.
이렇게 이렇게 마름모가 됩니다.
왠 줄 알아요? 이게 보면 분명 여기랑 중점이니까 얘는 수직이겠죠, 이렇게. 여기 이 등변이니까 여기 길이는 같겠죠? 그럼 여기의 중점 길이도 이 밑에랑 수평이겠죠? 그러니까 동위각이라서 여기도 동위각이에요. 그래서 뭐다? 대각선이 90도를 이룬다. 그래서 마름모가 나옵니다. 그래서 5번이 가장 잘 나오는데 내가 이 책 싫어하는 이유, 왜 안 써있냐고 책에. 책이 이상하다고 책에.
바꿔요. 책을 바꿔요.
나도 그러고 싶다고.
왜 안 바꿔요?
학원을 바꿔 그럼 너가.
아,
그러면 학원을 바꿔.
잘가.
잘가. 빠빠이.
가게 돼.
자, 저희 83페이지 해봅시다 그러면. 와우. 끝나지 않았어? 여기도 5고 여기도 12고 여기도 13이고 여기도 13이고 여기도 13이고, 그죠? 맞아요?
네.
얘들아, 근데 일단은 내변의 길이가 같은 사각형이 두 개 있어, 단. 그게 뭐야? 마름모랑 정사각형이잖아.
말은 뭐라? 정사각.
둘 중에 하나겠지. 근데 잘 봐. 만약에 여기가 직각이야. 여기가 A야. 여기를 B라고 했어. 그럼 얘가 A지. 얘가 직각이고 얘가 B죠. 그럼 A 더하기 B가 몇 도야 항상?
108.
A 더하기 B가 항상 몇 도야? 여기 90도가 있으니까 90도겠죠. 그럼 여기 A랑 B가 있는데 여기는 직각이겠지. 근데 내변의 길이가 같고 90도인 건 딱 하나밖에 없어요. 정사각형. 그래서 정사각형이에요, 답이. 그래서 정사각형이고요. 당연히 그냥 13 곱하기 4 해서 52가 정답이에요. 둘레의 길이는. 자, 17번 봅시다. 뭐 어디 가는 거야? 이거 끝난 거 아니에요? 여기를 A라고 하면 여기도 A죠. 그럼 얘도 A인가요?
네,
그죠? 근데 이거 평행사변형이래. 그럼 얘도 A인가?
네,
끝났는데. 얘도 8인가?
네,
핫도그인가?
네.
8, 4, 32. 이거 뭐야? A 2대 2C? 아닌가? B 2대 2C? 1대 2. A, D, C, A, B, C. 됐나요? 얘들 잠깐 봐봐. 이 색칠된 거 보여? 얘랑 얘랑 넓이 같은 거 보이니? 지금 이거랑
색칠된 거.
색칠된 거 빨간색이랑 AEC랑 같은 게 보여요? 이게 무슨 소리냐면 똑같이 평행한 건데 밑변이 고정되는데 하나는 이렇게 돼 있고 하나는 그냥 이렇게 돼 있는 것 뿐이에요. 근데 우린 요거는 구할 수 있잖아. 그러니까 우리 얘는 구할 수 있잖아요.
네.
얘는 전체 넓이가 몇이야?
27이잖아. 세 칸인데 세 칸에 27, 한 칸에 9죠.
네.
여기가 9고 여기가 18일 거 아니야. 그러니까 답이 18이지 뭐. 18이나 뭐 이 색칠한 공은 똑같다고 하니까. 됐나요? 자, 셀프로 넘어갑시다. 셀프 어딨어? 어딨어? 어디부터 해야 돼? 나?
38?
에?
예? 아니요.
아, 여기 질문이 있어?
아니요.
니네가 알아서 해. 나 안 해. 나는 여기부터 할 거야.
응.
46페이지부터.
46이요?
46페이지부터. 여기는 있어요.
5번.
5번이요? 등변사다리꼴이네. 그죠? 70이네 여기. 어머? 등변사다리꼴. 여긴 몇이야?
110.
110이죠. 뭐로 나눠? 35? 35. 근데 여기도 35. 여기는 75. 내가 등변사다리꼴은 마주보는 대각의 합이 몇이라고? 180도라고. 거기 써. 대각의 합. 그러니까 평행사변형은 대각의 크기가 같은 거고 등변사다리꼴은 대각의 합이 180도인 거고. 그러니까 이제 조금 헷갈려요. 대각의 합이 180도. 평행사변형은 뭐의 합이 180도였지?
오케이.
이웃한 거.
이유타는
이웃한 거는 180. 조금 알고 계세요. 자, 여기서 질문.
8번.
8번. A, B, C, A, B, C, D, C. 아니 똑같잖아. 이거 봐봐. A, B, C, D나 A, B, D, E, C 이거나 똑같지 않아요? <laughs> 왜 똑같냐면 봐봐. 여기는 겹쳤지. 이건 겹치지. 이건 겹치는데 얘는 똑같잖아. 이 빨간색이랑 이 파란색은 넓이가 똑같잖아. 왜? 둘 다 평행하고 있는데 높이가 같잖아요. 그냥 15라고. 15라고 하니까 바로 15라고. 찍기라도 해. 15로. 또 있나요? 여기 없어요?
9번.
9번 봅시다. 여기가 1대 2예요. 전체 넓이가 30이면 여기는 몇이에요? ABM은 15죠? 1대 1이니까 30의 절반. 근데 30이 3칸이래. 한 칸에 몇이야? 3칸에 30이래. 한 칸에. 세 칸에 15. 한 칸에 5니까 여기가 5고 여기가 10이지. 그러니까 PBM은 10이죠.
자, 발전 챌린지에서 질문.
1번, 2번. 아, 1번.
다? 다?
1, 2번만요.
1, 2번만이요? 1번 했는데.
했어요.
잘 봐요. 잘 봐. 여기 몇 도야?
70.
70도지. 얘들아, 근데 이 삼각형 이변과 이변이 같다는 거는 이변이랑 누구랑 같아? 얘도 같지?
네.
당연한 거 아니야?
네.
그럼 결국 얘랑 얘랑 같지?
네.
그럼 여기가 x지?
네.
맞아요? 근데 여기가 몇이야? 70, 70이니까 40이지.
네.
이 직각이지. 이 전체 몇이야? 130이지.
네.
네.
근데 x, x 130에서 180 나와야 되잖아. x는 25죠. 이 삼각형 기준으로. <laughs> 다시 할까?
아니요.
다시. 아니, 어머. 얘랑 얘랑 같다는 것은 얘랑 얘랑 같잖아. 그러니까 얘가 x라고. 이등변이라서. 근데 여기 전체가 70이잖아. 70, 70, 140이니까 여긴 40이잖아. 근데 정사각형이니까 90이잖아. 둘이 더하면 130이잖아. 근데 130, x, x가 180 나와야 된다고. 그러니까 x가 25. 다음 이거 똑같은 문제예요. 싹 해요. 그럼 여기가 7이에요. 여기가 5야. 12. 이거 왜 5야? 이거 정삼각형이잖아. 정삼각형.
아,
이게 뭐야? 이것도 그냥 여기 싹 해, 싹 하면은 여기가 싹 6이야. 나머지 4니까 2로 나눠 가죠. 2, 50, 답 5. 여기 질문.
4, 5, 6.
다 해주세요.
예. 아니, 뭐야 이거. BC 뭐야? 여기가 12고 여기가 12예요. CD가 8이야. A, B, C, D를 구하래. 어머머. 얘들아 잘 봐. 잘 봐. A, B, C, D 이거나 잘 봐라. 이 사각형이나 얘나 똑같죠? 맞아? 여기까진 겹치지. 그러면 이 파란색 삼각형 보이니?
네.
이거나 얘나 똑같잖아. 평행한 건데 밑변을 공유하고 높이가 같잖아요. 이해돼요? 그럼 밑변이 24고 높이가 8인 삼각형이니까 답은 뭐야? 12 곱하기 8이 뭐야?
96.
96이 답이죠. 144 곱하기 8 곱하기 2분의 1이니까. 아닌가? 아니 뭐야? 아니네. 12 곱하기 8이 아니라 뭐 하는 거야? 112 제곱 몇이냐?
10에 제곱.
어? 아 맞네. 4, 4. 96 맞네. 미안.
아,
죄송합니다.
아니 이거 왜 나한테 왜 그러는 거야? 1대 2죠. OBC가 48이래. 어메 옌병. 얘들아 두 칸이 48이야. 한 칸은 몇이야?
24.
그럼 여기가 24죠. 여기도 24죠. 맞아요? 근데 두 칸이 24야. 한 칸은 몇이야?
12.
12.
정답 12.
어,
계속 똑같은 거 하고 있는데 신기하네. 이거 잘 봐요. 이 삼각 그냥 외워라. 이게 나중에 이런 그림이 나와요. 시험 문제. 그 어떻게 나오냐면 문제가 어떻게 나오냐면 이렇게 나와요. 자, 여기가 5야. 이거 정사각형이야. 얘 정사각형이고 이 큰 놈도 정사각형이다. 이런 식으로 나와요. 그랬을 때 여기 노란색 넓이를 구하라라고 하면 그냥 답은 뭐야? 답은 4분의 25예요. 왠 줄 알아요? 이거 전체 넓이가 몇이야? 한 변이 5니까 25죠? 그냥 이 4분의 1 하면 돼요. 이거야. 지금 내가 빨간색 체크한 거나 내가 이 빨간색 넓이나 이 색칠된 넓이랑 똑같다고요. 왜냐면 여기랑 얘가 합동이거든. 왜 합동이냐면 일단 이거랑 아니 뭐야, 여기 각도 각도 같고요. 여기 각도 45도로 같고요. 그 다음 뭐가 같다? 여기 변이 같다. 그래서 답은 S, A, S, A 합동이라서 같아요. 그래서 다음부터 이런 문제가 나왔다? 그러면 그냥 조그만 삼각형, 사각형의 넓이에서 4등분 하세요. 그게 답이에요. 진짜 많이 나옵니다. 자, 여기서 질문.
없어요.
없어요?
네.
여기서 질문.
없어요.
여기는 다 아무데나, 아무 데서나.
52. 18, 18.
18? 18. 정사각형. 아, 열받아. 아, 열받아. 얘랑 얘랑 같으면 얘랑도 같아요. 얘가 65야. 그럼 여기 몇이야? 생각 있는 사람이면
55.
50.
50이야. 그럼 여기 몇이야?
40.
40이야. 생각 있으면 여기 몇이야?
60.
180에서 40 빼봐.
아니, 70.
70.
70 나눠 가져야 될 거야. 그럼 x 몇이야? 20. 또 뭐야? 있어요? 풀어보세요 그러면 이제.